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천이백삼십육 쪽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구약 성경 천이백삼십육 쪽입니다. 네, 다니엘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꽃이 피고 열매가 맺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값진 은혜와 값진 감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 우리가 감사일기를 쓰고 있는데 잘 쓰고 계시죠? 예, 저도 열 가지씩 쓰는데 감사할 것 뿐이더라고요. 어, 아마도 두 달 동안 감사일기를 쓰고 나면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기대감 있으시죠? 이렇게 감사일기를 매일 쓰니까 감사할 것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감사할 것. 열 가지를 또 쓰려고 하니까 그것도 처음에는 많이 있더니 <laughs> 갈수록 좀 줄어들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감사일기를 통해서 감사의 기적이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감사일기 쓰면서 감사의 기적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건 뭐냐면 저희 아버님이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혼자 계실 때는요 그냥 잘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옆에 있으면 이제 엄살을 <laughs> 부리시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식사하실 때 이제 아침에 이제 주로 이제 아침에 같이 식사할 때 하면 하, 힘이 없다고, 내가 이제 기억력이 없다고, <laughs> 아 이거 어, 죽겠다고 자주 넘어지기도 하는데 이제 자꾸 그냥 힘들다, 죽겠다, 죽겠다 이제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저 앞에서 아마 제가 보니까 어린 양을 부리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일기를 쓴 그 다음부터 어, 이제 제가 아버지가 이제 자꾸 그런 말씀 하시면 제가 좀 마음이 좀 짜증이 났거든요. 근데 감사일기를 쓴 다음부터는 짜증이 안 나는 거예요. 짜증이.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 이제 면역이 생긴 것 같아요. 면역이. 너무나도 신기한 거, 신기했습니다. 아, 이것이 감사의 기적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감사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스토리죠. 바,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죠. 일 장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왕의 음식을 거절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다니엘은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는 그런 관직을 얻게 되고, 또 세 친구들도 바벨론을 다스리는 지방의 그런 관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삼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고 모든 관리들을 모으고 낙성식을 하면서 이렇게 공포를 합니다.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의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서 금신상에 절을 하라. 그렇지 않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오 절 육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그런데 갈대아 사람들이 왕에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친구를 고발하죠. 참소하게 됩니다. 왕이여, 아, 이들에게 세상에 관직까지 줬는데 왕의 말을 왕이 왕을 높이지도 않고 또 왕의 신을 섬기지도 않고 금신상에게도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아, 내가 자기 그 포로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주고 관직까지 주고 그런데 내 말을 안 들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왕이 대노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데려와라. 아니, 너희들이 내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 말이 사실이야.
하, 이제라도 내가 너희들이 어, 금신상에 절하면 내가 용서해 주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전부 다 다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다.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이야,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에서도 왕의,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러니까요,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어, 평소보다 어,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게 하셨고 불탄 냄새도 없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히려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더 높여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사자를 의뢰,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서를 통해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 그들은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살아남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왕의 호의로 바벨론을 다스리는 그런 관직과 모든 명예와 지위와 권리를 포기하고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을 섬기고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글로 읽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글로 읽기 때문에 이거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의 결단으로 통해서, 믿음의 선택에 의해서 직장에서 잘리고 사람들로부터 매장당하고 생각하고 오히려 죽음의 위기에 몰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선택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들에게 쓰나미 같은 위기가 몰려왔지만 그들은 어떠한 타협도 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정면 승부를 합니다. 그 위기 가운데 기가 막힌 반전의 역사, 역설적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만이 유일, 유일심이시며 우리 우주 만물을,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왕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멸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높아지는 역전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상황이 되면 그 친구들처럼 오직 믿음으로, 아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러한 믿음으로 역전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러한 믿음의 근거가 무엇인가? 첫 번째로 하나님만이 천지, 전지전능하시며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또 왕이라는 사실을 확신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그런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포로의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는 당연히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믿죠. 천지 만물의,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또 만왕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며 만물의 통치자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인 것을 믿습니다. 아마 그것을 믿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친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고 그 믿음대로 행동을 했어요. 하나님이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었지만 그렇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믿음의 고백입니까? 얼마나 멋진 신앙 고백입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요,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가 생각하는 결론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수능을 보는데 우리가 원하는 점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노력을 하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걸 우리가 확신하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한 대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안 되면 어떤 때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경우도 있어요. 믿음을 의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나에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 어떻게 그런 결과가 일어날 수 있을까? 아, 내가 어떻게 기도했는데, 내가 어떻게 헌신하고, 내가 어떻게 사명 감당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결과를 주실 수 있는가? 그런데 다니엘 그 친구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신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우리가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요셉이 형들의 시기로 인해서 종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종살이를 하죠. 그리고 그 보디발 장군의 그 아내의 누명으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팔리지 않고 아마 감옥에 있을 때 요셉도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빨리 풀려나면 좋겠다. 내 억울함이 빨리 풀리면 좋겠다. 아, 내가 이 어, 노예에서 빨리 벗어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 기도를 했을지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지 않고 또 감옥에 가지 않았으면 어떻게 총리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총리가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것, 우리가 예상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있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여러분들이 감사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키신 하나님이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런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값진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미 값진 감사를 해야 하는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고 기도가 응답, 응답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 생각과 내 기도하는 응답, 내 기도대로 응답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잖아요. 인생이 새옹지마잖아요. 새옹지마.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은 응답되는 것이 좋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렇다 할지라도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목회자 세미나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잖아요. 정말 많은 목사님들이 세미나를 통해서 위로와 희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격려금, 여러분들의 눈물이 헌신한 그 격려금을 통해서 얼마나 그분들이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아, 저도 이제 우리 동기 그 목사님들이 몇 분이 오셨는데, 아, 너무 너무 힘이 됐다. 아, 너무 위로가 됐다. 다시 정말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 야, 역시 송광석 목사님이시다. 대단한. 그동안에 이 년 동안에 그런 그 어, 있었던 우리 목사님 목회했던 그 열정과 그 진정성에 대해서 계속 이제 강의 시간에 말씀하셨거든요. 아, 저도 그, 그 세미나 강의를 들으면서 야, 역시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더 열정적으로 정말 진정성 있게 사명을 또 성도들을 목회를 해오셨는가, 그걸 다시 한번 깨달았는데 너무너무 도전이 됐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그리고 이제 저희 동기 그 목사님은 진주에서 온, 진주 엄청 멀잖아요. 전달 오셔서 이제 주무시고 했는데 뭐 격려금 준다고 해도 조금 준다고 생각했나 봐요. <laughs> 좀 일, 이십만 원 준다고 생각했는데 막 그렇게 많이 주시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힘이 됐다고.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정말 우리가 우리 새에덴교회가 또 우리 목사님이 정말 한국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죠. 더욱더 감사한 것은 우리 담임 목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한 사람 한 교회 세운 헌금에 동참해 주신 것입니다. 아, 여기 나오신 여러분, 정말 우리 새에덴교회 성도들은 정말 대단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아, 우리 성도들이 기도와 물질로 헌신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또 감사를 드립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도 정말 감사하고 어떻게든 그들을 세우고 또 그들을 다시 이렇게 세우도록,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또 되면 감사하고 또 그렇지 않을지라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은 우생순, 우리 생애의 최고의 순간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대하시고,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최고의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이번 주는 또 일 차 협력 전도 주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그동안 전도하려고 했던 그런 전도 대상자들 또 데려오시고, 어, 또 선물도 있습니다. 전기 무선 포트. <laughs> 어, 저도 갖고 싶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 속 지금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우리가 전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사명 감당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헌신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모든 것이 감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또 이번 주일 우생순의 주인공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도 있고 또 우리가 생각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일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그런 일이 발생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늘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늘 감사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의 삶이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에는 또 우생순 또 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 삶 속에 감사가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하나님 응답하시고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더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졸업작품전 잘 아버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쉬운 점도 많, 많아, 어, 아쉬운 점이 많아 속상하지만 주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작정기도 예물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교회 부흥과 헌신, 오늘 어, 시험 보는 우리 수능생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옵시고, 또 최상의 컨디션, 최고의 컨디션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사랑하는 딸 오늘 수능 봅니다. 수능 잘 보게 도와주옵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함께하여 주옵시고, 교구가 더 부흥되는 역사가, 전도가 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 건강과 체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모든 사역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의 믿음을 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사업장이 모든 시험 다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일천번째 모든 예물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오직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시고, 모든 사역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연합기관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번 주에는 우생순 아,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 감사가 넘치게 도와 주시옵시고, 또 일 차 총력 전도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전도에 아버지 전도대장자들을 아버지 주께로 돌아올 수, 어, 데려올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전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감사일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옵시고, 또 수능을 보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처음 시간부터 끝까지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분의 기도제목을 가지고 주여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